계속해서 삼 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자, 삼 라운드, 삼 라운드는 자, 누굽니까? 어?
우리 유진이가 나가려고.
야, 유진이 나옵니다. 전유진 나옵니다. 전유진.
전유진. 와, 최고의 가수 전유진.
그리고 화밤에서도 승률이 굉장히 높았던 전유진 양.
자, 이렇게 보면 이전에 우리 함께 할 때 대결했었던 분들도 계실 테고 아직은 무대에서 함께 못한 언니들도 있을 거예요.
네.
자, 누구예요?
자, 선택 들어갑니다. 이제 대학생 됐죠? 아직 고등학생이에요? 아, 아직 고등학생이에요, 여러분.
자꾸 물어봐, 자꾸 물어봐.
자, 송가인, 송가인 쪽으로 갑니다. 송가인 쪽으로 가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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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이 자꾸 마주치는데?
어?
어허, 에헤이.
유진아, 가자!
가인 선배님 나와주세요.
와!
그래, 그래.
야야야야.
진짜? 직진이네. 유진이 직진이네.
야, 역시 젊어서 커리가 대단하다.
어, 직진이다, 직진.
제 표정이야.
가인 언니 나온다. 가인 언니 걸어 나오는 거 왜 이렇게 무서워?
가인이 어금니를 꽉 깨문 것 같은데 지금.
유진이가 아마 가인 씨랑은 한 무대에 섰던 경험이 없을 거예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아까 막 앉았는데도 스타 보는 눈빛으로 오오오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요.
이렇게 보더라고요.
맞아요.
어떻게 보셨어요, 평상시 때 유진 씨에 대해서?
나이가 어린데 그 어린 나이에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성숙함이 노래에 묻어나와서 정말 깜짝 놀랐던 친구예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예전에도 붕 오빠가 또 전화 연결을 한번 시켜준 적이 있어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방송에서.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인이여라.
아, 안녕하세요.
자.
아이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어, 노래 너무 잘하는데.
오.
그때도 되게 놀랬었고 어, 어, 아마 우리 트로트의 전, 정말 미래
야.
스타가 진짜 되지 않을까.
최고의 거목이다.
네.
아.
극찬이네요, 극찬.
자, 이제 유진 씨.
네.
네.
충분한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한 시간을 드릴게요. 칭찬 타임 드리겠습니다.
예.
칭찬 타임이에요?
네. 네.
제가 사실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송가인 언니.
어? 그때 저한테는 김용임 씨라고 그러지 않았었어요?
어머, 어머.
아니,
아니 좀 많이 좀 바뀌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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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네, 그랬어요. 자, 송가인 씨 때문에 트로트를 시작하셨고.
처음에 미스트롯 경연을 언니가 나오신 걸 보고 제가 용두산 엘레지 부르시는 거 보고 그때 아 나도 저 무대에서 송가인 언니처럼 노래를 불러야겠다라고 음.
음. 맞아, 맞아.
생각을 하게 돼서 사실 방송에서 이렇게 처음 이번에 같이 이렇게 또 해보고 싶어서 언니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오늘 훈훈하다, 훈훈하다. 좋아, 좋아.
여기까지 칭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네.
자, 이제는 인생곡인데요.
네네.
두 분의 인생곡이 궁금합니다.
화밤에서는 좀 그래도 밝은 노래를 하고 싶어서 쓰러집니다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어.
서주경 씨의 쓰러집니다.
네.
오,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제가 예전에 오디션 때 이 노래를 부르고 싶었는데 어, 이 노래를 하기는 조금 예쁜 노래여가지고 그때 그래서 이 노래를 안 하고 용두산 엘레지라는 곡으로 바꿨어요.
네. 어. 어.
아.
용두산 엘레지는 약간 안 예쁜 노래.
그래서 이 노래를 못 불러가지고 한이 돼가지고 오늘 부르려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 들으면 쓰러지는 거야, 다.
자, 전유진, 양의 인생곡.
이에 맞서는 전유진.
어, 저는 서지호 선배님의 돌리도.
어? 돌리도?
아.
준비했습니다.
오, 돌리도.
어, 아예 그냥 춤바람이 들어왔구나, 춤바람이.
난리. 아니, 왜, 왜, 요새 왜 이렇게 댄스를 부르는 거예요?
와. 춤바람 났어.
쓰러지고 돌려버려.
그러네.
좋습니다. 자,
돌리도 먼저 갑니다, 돌리도. 이야, 우리 전유진 양이 춤바람이 제대로 났습니다.
예쁘다.
파이팅!
유진아, 가자!
빰빠라빰빰빰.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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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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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어, 잘 어울린다.
당신 사랑 깊이를 자로 자로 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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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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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다 같이 come on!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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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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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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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아, 잘한다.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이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로자로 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화이팅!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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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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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그래요, 헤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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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헤이, 헤이.
대결인 건 잠시 잊었어.
자, 유진 씨 점수, 유진 양 점수 확인합니다. 구십오 점. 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유진이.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유진이가, 야, 춤을 잘 추네. 짠짜라짠짠짠, 짠짜라짠.
백 점 가자, 백 점. 백 점 가자. 백 점 가자.
야, 전유진 양의 또 새로운 모습.
어, 야, 유진 양 빠른 노래도 야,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아니, 시작할 때 댄서분들 딱 하고 혼자 돌리더라고요. 오, 오, 오,
어. 오,
오, 예, 예.
그만, 그만.
어,
만능이야, 만능.
자, 송가인 씨 모시겠습니다.
자, 쓰러집니다 갑니다. 제대로 한번 쓰러뜨려 드리죠.
아, 노래 너무 좋죠. 쓰러집니다.
송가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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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점 가자!
그래.
그때는 내게 예고 없이 다가왔다가 이제 와서 날 떠나요.
말도 안 될 핑계라쩌면 잘 갖다 붙여 뻔뻔하게도 차라리 내가 싫어졌단 말을 한다면 잡을라도 아니겠지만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좋다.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 사랑이 장난인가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 그만 날 놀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오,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하루가 멀다 나를 찾던 그대 사랑은 모두 연극이란 말이죠.
잘한다.
나 없으면 못 산다는 말 없던 걸로 하자는 말이죠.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
자, 일어나요. 일어나요. 일어나요.
사랑이 장난인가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 그만 날 놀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 그만 날 놀려요. 가던 길 돌려왔다가 다시 가면 나 정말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제발. 자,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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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어! 왜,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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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왜 그런 건데?
어! 이겼다! 이겼다!
아니, 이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가자, 가자.
아, 아쉽습니다.
소고기 맛없어, 소고기 맛없어.